새옹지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 일의 좋고 나쁨을 예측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좋은 일이 생겼다고 너무 자만할 것도 없고 불행한 일이 생겼다고 너무 낙심할 것도 없다는 말입니다. 살다 보면 먹구름 뒤에 햇볕이, 햇볕 뒤에 먹구름이 몰려올 수 있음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사실 이 새옹지마라고 하는 말과 비슷한 어, 기독교의 말이 있습니다. 고통은 하나님의 변장된 축복이다. 실패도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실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위로를 받는 것도 사실이지만 또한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구원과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실패하지 않도록 하시면 그게 더 좋은 것 아닐까라는 반문도 생깁니다. 실패가 은혜라고 라고 하는 물음표가 생기는 것도 우리의 마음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 실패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말이 왜 그것이 은혜인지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실패가 은혜라고 라고 하는 물음표를 가진 사람들이 실패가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만드는 본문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실패가 은혜라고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가 나의 부족함이, 나의 좌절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어, 바벨탑 사건은 인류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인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진보된 기술과 문화를 가지고 어, 인간들이 바벨탑을 건설했기 때문입니다. 이것만 건설하면, 바벨탑만 건설하면 사람들은 에덴 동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바벨탑만 건설하면 하나님처럼 되어서 하나님처럼 창조적 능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없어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이 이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인류에 있어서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시작한 바벨탑 건설을 실패하도록 만드십니다. 모든 인간이 가장 바라고 소망했던 에덴 동산의 삶을 살아갈 수 없도록 좌절시키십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것을 은혜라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그것이 왜 은혜인지, 인간으로 하여금 에덴 동산의 삶을 살 수 없는 것이, 바벨탑 건설이 실패한 것이 왜 은혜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먼저 하나님이 바벨탑을 왜 실패하게 하셨는지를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장 앞에는 인류 역사에 있어서 가장 큰 심판에 대한 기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십 일간의 홍수로 인한 심판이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이 아직 하나님의 선택을 받기도 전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하나님께서 어, 후회하시고 그 세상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시고 그 세상을 쓸어버리는 심판을 하셨습니다. 그 심판 이후에 하나님은 노아의 예배를 받으시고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고 그 증표로 무지개를 허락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 가운데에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악한 생각을 품으면 하나님이 다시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 아니야? 라고 하는 생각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생겨나기 시작했는데 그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세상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없이도 하나님 심판을 면할 수 있는 그 탑을 한번 건설해 보자 라고 생각하고 바벨탑을 짓기 시작한 거예요.
바벨탑을 지어서 그 바벨탑을 하늘에 닿게 한다면 하나님이 물로 세상을 심판해도 우리가 심판당하지 않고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에서부터 바벨탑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잊었던 것이 하나 있어요. 사람이 살아있는 생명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생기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사람은 하나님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 하나님이 없으면 죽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이 바벨탑이라고 하는 것들을 꿈꿨고 그 하나님 없이는 내가 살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지 않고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이 없는 삶, 하나님이 없는 세상을 꿈꾸며 바벨탑을 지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바벨탑이라고 하는 존재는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에게서 하나님을 앗아가는 탑이었고 그 바벨탑의 그 정신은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정신은 실상은 우리로 하여금 죽음의 길로 젖어들게 하는, 죽음의 길로 빠지게 하는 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바벨탑을 실패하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두 번째, 바벨탑은 실제로 이들에게 에덴 동산을 허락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바벨탑을 실패하게 만드셨습니다. 바벨탑을 인간들이 지을 때에는 이 바벨탑을 하늘에 닿게 하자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바벨탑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좀 보면요, 하늘에 닿게 하자라고 바벨탑을 지었으면 엄청나게 높은 높이로 엄청나게 높은 건물을 지었을 거잖아요. 그런데 인간들이 그렇게 엄청나게 높은 건물을 지었는데 그 높은 건물을 지은 그 바벨탑을 하나님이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에 대해서 오 절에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아멘. 어, 당시의 세계관은 하나님은 하늘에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닿자라고 하는 이 하늘에 닿게 바벨탑을 짓자라고 하는 건 우리가 하늘에 사는 하나님처럼 되자라고 하는 정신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늘에 닿도록 지은 바벨탑인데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위에서 보시는데 무슨 점 같은 아주 작은 뭐가, 무언가가 사람들이 막 모여서 그 작은 무언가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작은 무언가를 보려고 하나님이 직접 하늘에서 내려가서 그들이 무엇을 만드나 봐야 할 정도로 작은 것이 인간들의 입장에선 굉장히 크고 높다고 만든 바벨탑이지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점 같고 선 같아서 아무것도 아니에요. 잘 보이지도 않아서 내려가서 보셔야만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존재가 바벨탑이다라고 오 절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 바벨탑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미약하고 얼마나 부족하고 하늘에 닿을 수 없는 것인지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인간이 노력한다고 한들 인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앞에 닿을 수 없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처럼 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성경 오 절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처럼 될 수 없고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 없는 삶을 살 수 없다. 인간이 만든 바벨탑이라고 하는 그 바벨탑의 건설은 결국에는 아무것도 아닌 무의미한 시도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시도를 보시고 하나님처럼 될 수 없는 자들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시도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 바벨탑 건설을 멈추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할 수 없는 일, 될 수 없는 일로 발버둥 치는 그 모습을 보시고 그것이 아예 시도조차 되지 못하도록 온 언어를 흩어버리신 거예요. 사람이 생각할 때 악한 생각과 나쁜 생각과 죄가 가득한 그 세상을 만드는 그 모습을 보시고 그 죄가 가득한 세상을 만들려고 하는 그 시도 자체를 하나님께서 멈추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러면 이 바벨탑의 건설을 어떻게 멈추시는가? 칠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들이 바벨탑 건설을 더 이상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없는 삶을 더 이상 꿈꾸지 못하도록 하, 하신 방법이 무엇이냐? 그것은 언어를 흩어서 그들이 더 이상 마음을 합하여서, 악한 마음을 합하여서 하나님 없는 세상을 꿈, 꿈꾸지 못하도록 그들을 온 지면에 흩어버리시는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앞장에 가, 가 보면 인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타락하여서 죄가 관영한 세상을 만들 때 하나님은 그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그 세상에 있는 생명이 노아를 제외하고는, 노아의 가족을 제외하고는, 또 노아에게, 노아의 방주에 찾아온 동물들을 제외하고는 어떠한 생명도 그 땅에서 보존하지 못하는 심판을 하셨습니다. 인간이 그런 악한 세상을 꿈꾸고 만들 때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셨던 방법이 무엇이었냐면 온 지면을, 지면의 생명을 삭제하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내가 다시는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인간들이 다시 그런 세상을 만들려고 할 때, 아니 다시 그런 세상을 만들었을 때 행하신 방법이 무엇이냐? 그 생명을 삭제하는 일이 아니라 그 생명이 더 이상 악한 생각과 계획을 하지 못하도록 그 계획을 멈추는, 그들의 소망이라고 하는 바벨탑 건설을 멈추게 하는 일로 이 세상 사람들이 <coughs> 이 생명들이 더 이상 악하지 않도록 징계하시는 일에서 멈추셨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세상을 심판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바벨탑을 그 자리에서 번개를 내려서 그 바벨탑과 바벨탑을 만드는 모든 사람들, 바벨탑에 속해 있는 모든 생명을 삭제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보존케 하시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영어 공부를 하도록, 우리에게 다른 언어를 사용하도록 만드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온 인류의 소망이었던 바벨탑 건설의 좌절은, 실패는 그들을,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기 원하셨던, 그리고 그들의 생명을 보존할 것이라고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한 은혜의 방편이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이 바벨탑 사건을 좌절시키신 것은, 인간이 소망했던 바벨탑이 좌절된 것은 실패, 낭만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육 절 말씀에 보면 바벨탑을 멈추신 하나님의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설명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이 바벨탑을 좌절시킨 이유가 무엇이냐? 인간들이 그렇게 소망했던 그 바벨탑, 에덴 동산을 만들지 못하도록 하신 이유가 무엇이냐? 인간들이 하는 그 생각을 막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들이 가만 내버려 두면 계속해서 악한 길로 빠질 것이고 악한 세상을 만들 것이고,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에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세상을 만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바벨탑 사건의 실패는 무엇이냐? 다시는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시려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일들이 있을 줄 압니다. 새옹지마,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있고, 나쁜 일이 있으면 좋은 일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실패했다는 결과에 집착하지 말고 하나님이 이를 통해 원하시는 것이 우리를 살리려는 것이고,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려는 것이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나눠주시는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일이라고 경건, 경거망동하지 않고 나쁜 일이라고 좌절하거나 낭망하지 말고 그저 삶을 살아가는 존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소망을 잃지 않으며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온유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실패도 은혜라고 물음표 질문하는 대신에 실패도 은혜입니다 라고 믿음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 줄 아는 겸손한 성도, 온유한 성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